간다. 방향전환을 돌을 때도요, 조금, 뭐라고 할까, 좀 뒤로 체중이 우리가 안 나가지는 것 같아요. 그럼 우리가,
조금 몸이 경직돼 있는 것 같아, 내가.
항상 우리가 이렇게 방향전환을 해보면, 바로 해볼게요. 네, 지금은 이제, 여기에 이제 코어가,
내가 오른발이 너무 깊게 들어간 것 같아요.
그냥 짧게, 그렇죠. 그게 조금 이제 불편한 것 같아요.
응.
잡아놓고요. 그렇지. 이게 진행을 가야 돼요. 네. 자, 방향, 하트, tap, two, forward, right, 차, left, 박스. 지금도 이제 그런 부분에서 조금 더 나가줘야 되는데 경직돼서 그런 부분들이 불편하단 말이에요. 다시 해볼게요.
내가 미리 치는 것 같은데.
네.
응.
그런 부분에서, 네.
기다려야 되는데 기다리지를 않고 미리 읽어버리면 안 되는데.
그죠? 다시 해볼게요.
응. 지금은 잘 맞는 것 같아.
지금도 코어가 조금, 코어 쪽으로 너무나 이렇게 붙지 않았나 싶어요. 좀 부드러워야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방향 전환. 자, 가죠. 예, 지금 거리 조절 딱 맞는 것 같아요. 자, 진행 가세요. 자, 또 포워드 앞으로 쭉, 그냥, 그렇죠.
그냥 또 맞았어요. 또 마찬가지 턴. 네네네. 아, 예.
<laughs> 여기서, 아, 그리고 내가 턴을 돌을 때 조금 부드럽게 돌아야 되는데 head turn을 해보려고 자꾸 막, 응.
그걸 한 번만. 아니에요. 맞아, 그렇게 하면 되는데, 한 번만 들으면 되는 거야. 타이밍이 두 번을 치면, 그러시면 돼요.
그거는 좀 내가 오버해가지고, 필 받아서.
잘하셨어.
응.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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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 트리플 물결은 너무 많이 가면 안 돼. 그냥 이걸 잔발이라고 그래, 잔발. 우리가 잔발.
알았어.
그냥 앞에다 놓고 있어요, 앞에다. 그냥 앞에다 잔발이야, 그냥.
반발? 요 정도.
한번, 예. 그래야 리듬을 세울 수가 있는 거야. 여기만 많이 갔다가 나오지. swivel을 할 때만.
응.
그 다음에 포워드. 기다려. 안 되잖아, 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러니까 거기에서 경직이 되면, 자, 여기서 왔잖아요. 여기 왔잖아요, 지금. 기다렸다가 내가 밀으면 이렇게 나가시면 돼요.
여자가 여기서 heel turn을 해놓고 기다려야 되는데, 기다리지를 못해가지고.
네.
그런 것 같아요.
여기서도 힘을 쓰지 말고 다리 풋워크로만 체중만 딱 잡으세요. 그러지요. 쿵, 쿵. 몸이 가요. 몸이 움직여요. 몸이 이렇게. 몸이 이렇게. 네. 물결. 또 너무 친단 말이에요. 이게 치는 게 잔잔하게 잔발을 치셔야 돼. 그렇지. 그냥 기다려서 forward backward. 그렇죠. 힘 다시 라라. 네. 탭. 하나. 쿵. 드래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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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래그요. 발이 드래그. 지금도 상체가 넘어갈 때 보면 이렇게 넘어가요. 이게 코어가 같이 가요. 상체 같이 이렇게. 못 느끼는 거예요. 내가 그 밀으면 상체가 다리랑 같이 가, 같이 이렇게. 지금 같이 가세요. 그렇지. 자, 한 발. 그렇지. 충분히 여유가 기다려 남아. swivel만 쳐놓고 앞으로 진행.
코어, 코어, 코어. 아, 열렸어. 왼쪽 코어도 열렸어요. 코어도 열렸어. 그렇죠. 차차, 쿵, 차차, 차차. 자, 기다려야 되는데, 궁 짝이잖아요. 자,
됐어.
그렇게 너무 급하게 간다니까.
지금 어땠어요?
무겁지, 무겁지.
지금 자연스럽게 도는 것 같은데?
몸매가 그래서.
이게 브루스가 참 어려운 춤이에요.
와. 어렵죠, 어렵죠, 알았어.
진짜 쉬운 것 같은데 너무너무 어려워.
아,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한테 인사 한번 할까요?
네.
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이제 마이크를 제가 혼자만 차고 있기 때문에요. 마이크를 같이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다 알고 계시겠습니다만은 대전이고요. 저희는 엄지댄스TV의 원장 엄지용.
부원장 김엔케이입니다.
네. <laughs> 네. 저희들이 갑작스럽게 브루스 연습을 좀 하다가 이렇게 마이크를 잡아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요, 그냥 어떻게 그냥 메시지라고 할까요? 그냥 뭐라고 할까요? 어쨌든 그냥 간단하게 저희들 이렇게 연습하는 장면을 좀 보여드리고 싶었고요. 오늘 또 학원이 좀 여유가 있어요. 한가로워서 부원장과 함께 브루스가 좀 잘 안 되는 부분들 포인트에서 저희들 좀 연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오늘 브루스 연습을 했는데 우리 부원장 뭐 어떻게 연결이 연습이 잘 됐을까요?
연습은 항상 항상 하는데도 항상 항상 부족한 게 이 춤인 것 같아요. 진짜. 하면 할수록 어려운 거? 브루스는. 근데 브루스를 쉽다고 생각하고 얘기하는 사람들 보면 저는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갈수록 어려운 게 브루스 같아요.
네, 맞아요. 우리 이제 부원장도 브루스가 이제 어렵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저희들이 매번 이렇게 연습을 좀씩 하고 있습니다만은 어려워요. 그래서 브루스가 쉽다는 분들은 조금 잘못 알고 있지 않을까? 그죠?
아, 또 나름 또 쉬우신 분들은 또 쉬울 수도 있어요.
물론 이제 그렇지.
근데 이제 눈높이를 자꾸 자꾸 높이다 보니까 이 끝점이 뭐 어딘지를 모르겠어.
네, 네.
하다 보니까 계속 어렵고 계속 또 뭔가 자꾸 춤을 개발하고 싶으니까 어려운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원장님의 욕심이 <laughs> 끝이 없어서 자꾸 개발을 하니까 그 춤을 따라가는 게 조금 뭐 기존에 하시는 분들이야 그냥 기본적인 브루스야 뭐 얼마든지 하죠.
그런 얘기 이제 그만하시고, 진짜.
<laughs> 근데 어쨌든 춤은 자꾸 개발을 해야 된다는 거.
자, 어쨌든 저희들이 이제 연습을 하다가 우리 여러분들한테 잠깐, 토크 형식으로서 제가 이렇게 마이크를 잡았는데요. 다름이 아니고, 저희들이 벌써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가 1년 한 3개월 됐습니다. 정확하게. 1년 3개월 만에 저희 엄지댄스TV에 구독자분들이 3,000명이 넘었습니다. 야, 3,000명이 대단한 겁니다. 박수. 네. <laughs> 그게 전부 다 저희가 뭐 노력해서가 뿐만 아니라 저희들을 아껴주시고 이뻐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셨던 구독자분들과 시청자 여러분들이 있었기에 저희들이 또 구독자 3,000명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 시간에 이걸로 인해서 여러분들한테 정말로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다시 한번 고개 숙여서 드리고자 합니다. 정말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지식에 한해서요, 우리 부원장님. 저번 시간에 제가 이제 그 커뮤니티로 해서 메시지를 한번 보내드렸어요. 그래서 6월 27일 날 저희들이 대전 저희 본 학원에서 구독자 3,000분에 의해서 20팀만 제가 이제 저희 비기인 브루스 스텝이라든가 트로트라든가 사교 댄스에서 궁금증이 있으신 분들이 저희들 찐팬분으로 인해서 20팀을 제가 모집을 해서 무료 lecture를 한다고 했습니다.
네네.
네, 그 날짜가 벌써 얼마 안 남았죠.
맞아요. 이번 주 일요일 되겠습니다.
네, 이번 주 27일 날 일요일 날인데요. 아직까지 지금 총 한 12팀 정도가 신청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분이 됐던 두 분이 됐던 오시는 분한테 제가 최대한의 무료 강습회 해서 여러분들한테 조금 사교댄스에서 조금이라도 도움을 좀 더 드리고 발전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제 생각이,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네네. 네.
그래서 저희 찐 팬분들을 위해서 오늘 돌아오는 일요일 날입니다. 27일 날, 6월 27일 일요일, 자, 오후 1시서부터 6시까지 저희들이 무료 lecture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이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저희들 찐 팬으로서, 저희 구독자분으로서 저희 엄지댄스 TV에 저희 학원에 꼭 오고 싶은 분들은 제 전화번호 영상에 다 떠요. 우측에 영상이 이렇게 나오면 이게 우측면에 제 전화번호 뜨니까 제 전화번호에다가 성함하고 그 다음에 지역, 나이, 그 다음에 내가 사교댄스에서 브루스가 안 되는 거, 트로트가 안 되는지, 지루박이 안 되는지 이렇게 해서 문자를 이렇게 넣어주시면 제가 신청을 받아서 다시 한번 금요일 날이나 해서 제가 다시 모든 분들한테 통보해 드리는 걸로 해서 27일 날 우리가 여기서 1시에 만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네. 원장님 마이크 좀 저 좀 줘보세요.
네, 마이크, 예, 제가 저만 얘기한다고? 네.
<laughs> 아, 네. 이번 27일 일요일인데요. 이제 뭐 지역이 다 각자 각자 틀리시니까 오시는데 요거를 꼭 배우러 가야겠다 이 생각보다는 그냥 놀러 삼아 날도 좋은데 그냥 내가 구독하고 있는 엄지댄스 학원은 어떻게 생겼나? 원장의 얼굴은 어떻게 생겼나? <laughs> 또 우리 부원장은 어떤 모습인가? 실제로 또 보고 싶기도 하실 것 같아서 그냥 날짜 삼아서 27일 그냥 여행 삼아서 그냥 놀러 오셔서 같이 좋은 시간 보내시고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 원장님한테 레슨도 받으시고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좋았어요. 오, 잘하셨습니다.
네.
자, 그런 식으로 해서 27일 날 저희들은 손꼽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우리 저희를 아껴주고 사랑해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너무너무너무 3,000명 돌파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27일 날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들 건강하게 잘 계시다가 27일 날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만나요.
감사합니다.